어, 예, 반갑습니다. 오빠입니다. 오늘 이야기 주제는요, 어, 저 같은 독신남들 있죠. 독신남들 아니면 혹은 저 같은 독신남이 될, 앞으로 많이 그렇게 될 거란 거 내가 알고 있다. 그래서 그런 남자들을 위한 현실적인 그런 동남아 은퇴 계획이라고 해야 되나? 어떻게 보면 이게 베트남론은 아니지만 베트남의 위주에 맞춰가지고 한번 영상을 찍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는데, 이게 제가 옛날에 캡처를 해놓은 거거든요. 캡처를 해놨는데 그 다낭에 있는 한인 아저씨인 것 같더라고. 한인 회장하고 있는 아저씨 인터뷰가 나온 게 있어. 그래서 요거 보니까 그런 뭔가 동남아에 대한 로망 있잖아. 우리가 이제 은퇴하고 이제 넘어가야 되는 건, 나도 뭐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얘기하다 보면 지나간 얘기로 하잖아. 그냥 나중에 그 개같이 갈굼당하면서 살 바야 월 삼백으로 여러분들 돈 벌면 집에서 갈굼당한다니까. 그걸로 열심히 모아가지고 나중에 베트남 과부 한 명 이게 마, 이게 만나가지고 이게 한 달에 한 오십만 원씩 주면 충성을 다한다고 내가 얘기를 항상 하잖아, 내가. 그게 그냥 하는 얘기가 아니거든. 그게 실질적으로 그렇거든. 그래갖고 이런 부분에 대해 가지고 내가 지나가면서 얘기를 했는데 이걸 조금 더 디테일하게 얘기를 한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한인 아저씨 인터뷰를 보게 되면 뭐 한 달에 얼마 있으면 여기서 사나요? 뭐 한 월 이백이면 황제같이 사나요? 이거를 이제 너무 쉽게 생각하는 분들에게 조금 말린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 그러면서 한국 스타일의 아파트에 살면 평균 백만 원이 넘어간다, 월세가. 다낭이, 다낭인 것 같아요. 그래서 베트남 서민들이 사는 그런 아파트에서 가면 살 수는 있겠냐. 여러분 근데 실제로 못 삽니다. 베트남 사람들이 사는 데 가면 진짜 따닥따닥 붙어가지고 <laughs> 사실 힘들거든. 그래서 그 얘기를 하면서 또 자녀가 또 있으면 국제학교도 학비가 좀 비싸다. 그리고 의료 상태도 조금 뒤떨어지다 보니까 수술도 잘 안 되고 여러 가지 부분들이 있는데, 이 뒷이야기는 내가 캡처한 게 날아, 날아갔거든. 근데 결론적으로 이 아저씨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그 뭔가 우리가 동남아 쪽으로 나가서 이제 탈출하고 뭐 그게 은퇴든 뭐든 간에 살려고는 하지만 그 플랜이나 이런 게 굉장히 안일하게 가는 경우가 되게 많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나도 이 부분에 대해 가지고 어떻게 보면 저는 이 탈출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하다 보니까 조금 더 디테일하게 이야기를 할 필요는 있는 것 같더라고. 그래서 우선은 내가 한번, 나는 일단은 호치민에서 육 개월 살아봤잖아. 그런데 한번 물어봤어, 지피티한테. 너, 네가 생각하는 그런 뭔가 황제급은 아니더라도 적당히 살려면 이게 얼마가 필요하냐, 금융자산이냐, 이렇게 짠 걸로 굴려봐라, 계산을 해봐라. 그러니까 혼자 은퇴한다고 했을 때 부양가족이 없는 거야, 알았지? 그리고 방금 전 말한 것처럼 그 과부 한 명 끼워서 한 용돈 한 오십만 원씩 쥐어줘야 돼, 알았지? <laughs> 그러면 오십만 원 이상 케어를 받을 수 있다, 여러분. 실제로, 실제로, 어, 빨래 같은 것들을 해주고, <laughs> 그치? 근데 기본 가정을 이제 뭐 월 집을 이제 월세냐 아파트냐 두 개 따라 또 다르고, 그리고 생활비는 한국보다 훨씬 저렴하지만 은퇴는 시간, 소비라서 의외로 돈을 많이 쓴다는 거. 그래서 금융자산은 원금을 유지하고 연 플러스 사, 사 퍼센트 수익률 가정, 채권 더하기 이티에프 같은 안전자산으로 이게 굉장히 잘 만들어놨더라고. 실제로 그 안정적으로 이제 쿠폰, 쿠폰 금리라고 해야지. 보통 채권금리는 쿠폰 금리라고도 얘기하잖아요. 이게 받으면 보통 한 사 퍼센트 정도 수익이거든. 그래서 어, 이거 보니까 계산을 잘했네 싶어서 보니까 시나리오별 월 지출을 봤을 때 소박하게 살 때 월 백오십만 원, 연 천팔백, 그리고 편안하게 살 때가 월 이백오십, 그리고 럭셔리 황제는 이제 월 사백 정도가 필요하다는 거야. 여기서 럭셔리는 골프, 전기, 해외여행, 레스토랑, 술 더하기 취미, 그리고 오빠 마사 <laughs> 마사지도 있겠지, 그지? 이게 이렇게 된다고 가정을 했을 때, 어, 여러분들이 얼마를 들고 이제 탈출해야 되냐 할 때 편안하게 소박 라이프를 하려면 사억 오천 정도가 필요하고, 편안하게 했을 때 칠억 오천, 럭셔리는 십이억이 필요하다 하더라고. 그리고 부동산을 고려했을 때 다낭 해변가에 좀 괜찮은 아파트는 또 한 이, 삼억 정도 한다고 하네. 이게 되면 또 이제 필요한 금융자산, 이걸 산다고 하면 또 이제 줄어드는 게 이제 생활비가 렌트보다는. 그래서 어, 오억대는 소박하게 가능하고 칠에서 구억대는 중산층 이상 가능하고 십억이면 은퇴 플러스 가능하다 얘기하는데, 제가 실제로 이거 은퇴 플랜을 내가 얼마, 얼마 전에 비교적 최근에 얘기를 해준 사람이 있거든. 그 사람이 이제 삼십 대 한 초중반 정도 되는데 한 삼억 정도를 모았더라고. 많이 모은 케이스에 삼십 대 중반에 삼억이면. 근데 통상적으로 우리가 삼백, 그래, 삼백 충? <laughs> 왜, 왜 충인지 모르겠는데 일단 여초에서 삼백 충이라고 한다고 가정했을 때, 실제로 삼백 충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도 여러분들이 진짜 뭐 백만 원 저축하는 건 가능하거든. 어, 그냥 백만 원 저축하고 이백으로 사는 게 뭐 그렇게 풍족하게 못 쓰는 거 알잖아. 이백으로 한 달에 남녀 산다 했을 때. 물론 뭐 방에 짱박에서 넷플릭스만 보면 돈이 더 남아돌긴 할 건데. <laughs> 근데 백만 원씩만 여러분들이 저축한다 해도 한 이십, 이십 년 저축을 하잖아. 그러면 이게 사, 오억대가 생깁니다, 실제로. 예. 사, 오억대. 그리고 돈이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모아보시면 알겠지만 점점 빨라져는 가속도가 붙거든. 그래서 현실적으로 여러분들의 임금이라는 게 보통 이제 삼백에서 멈춰있진 않는단 말이야. 올라간단 말이야. 나이가 차면 사십 대까지. 그러면 칠, 구억대까지는 가능한데, 근데 문제는 내가 여러분들에게 뭘 얘기를 하고 싶냐면, 사실 얼마를 모으고 은퇴라 이렇게 얘기해선 이게 실감이 잘 안 나, 그게 잘 플랜이 잘 안 굴러갑니다. 그게. 그게 왜 그러냐면, 그 일단은 제가 여, 옛날에 혹시 얘기했던 거 기억나나? 그 여자들 꼬실 때 저는 이렇게 비전을 좀 보여주라고 얘기를 할 때가 있잖아. 그러니까 막 내가 연봉이 얼마다 이게 아니라, 옛날엔 노래를 보면 뭐가 있어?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우리님과 한평생 살고 싶으니까 똑같이 했던 막 내 연봉이 얼마 이게 아니라 우리가 저 푸른 초원 위에 얼마짜리 집을 지어가지고 거기서 얼마의 생활비를 어떻게 살자라고 제시했을 때 느낌이 완전 다르단 말이야.
그리고 항상 말하지만 인간의 뇌는 정교한 상상과 현실을 구분을 못해. 그래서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이 나중에 정말로 이게, 이게 어차피 우리가 탈출을 해야 된다고 내가 얘기를 하잖아. 그러면 한번 다녀오라고 얘기를 하고 싶어. 어, 다낭이든 호치민이든 다녀와. 그래서 거기서 보고 한 열흘 정도 있으면서 실제로 여러분들이 열흘 정도 있다고 가정했을 때 좀 이제 다낭 쪽에도 이제 그 진짜 경기도 다낭이라고 부른다. 한국인들이 준내 많아 그쪽이. 그래서 베트남이 제일 무난해. 솔직히 말해서 한국인들이 제일 많이 있는 곳이니까. 그러면 거기 가서 적당히 사는 한인사회 사람들이 있지. 식당 같은 걸 한다면 식당을 여러분들이 맨날 가봐. 거기에 사장님들이 보통 근데 한인 사장들은 보통 이게 가게에 없어서 <laughs> 그렇지. 가게에 있는 사장 만나서 얘기하자면 얘기 잘해준단 말이야. 그렇게 해서 만나가지고 이런저런 얘기 듣잖아. 그러면 얘기 진짜 잘해주거든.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런 은퇴 생활을 좀 정교하게 그거를 이게 수정을 할 필요가 있는 거지. 단순히 유튜브로 보고 여러분들이 보는 거랑 가서 얘기를 듣고 가서 보는 거랑 거기 가면 또 이제 한국인 아저씨들 막 진짜 막 그 약간 어린애들 막 딸내미 같은 애들 막 차고 다니는 거 진짜 많거든. 그게 그런 걸 여러분들이 보고 났을 때 그 추진력은 완전히 달라진단 말이야. 그게 실제로 그렇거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호치민 육 개월 살아봤는데 이 금액이 제법 정교한 금액이야, 내가 보더라도. 그래서 물론 이제 우리가 감안해야 될 게 만약에 우리가 은퇴한다 했을 때 그래도 베트남의 물가 상승률이랑 당연히 있으니까 빠르게 올라갈 거니까 우리나라보다는 빠르게 올라갈 거니까 당연히 이제 현금 자산 가치가 떨어진 건 있지만 그래도 일반적인 베트남 사람들이 돈을 쌓는 것보다 우리가 돈을 쌓는 게 훨씬 빠르단 말이야. 그리고 결국엔 이런 식으로 해서 돈은 한 번만 쌓으면 되거든. 부자는 한 번만 되면 된다고 워런 버핏이 얘기를 했잖아. 한국에서는 그렇게 큰 부자가 아닐지라도 여러분들이 아까 말한 것처럼 사억, 오억, 육억, 칠억 이 정도 몰아갖고 혼자서 베트남으로 가게 되잖아. 그러면 그러면 생각보다 괜찮게 살 수가 있어. 그리고 여기서 여러분들이 항상 조심하는 게 판 같은 거 벌리면 안 되고 평생 어떤 것만 해왔던 사람이 저기 가고 그 돈으로 이제 투자해갖고 그러다 날리는 거 허다하고 그러니까 뭐 조그만 가게 소일거리는 해야 되잖아. 그러면 조그만 가게 있잖아. 뭐 김밥을 둘둘 말든 뭐든 하든 간에 그래서 뭐 이게 어느 정도 돈 나오는 금액으로만 해가지고 소일거리 조그만 거 차려놓고 그러면 또 달라지거든. 그리고 또 어차피 여러분들 탈출할 때 되면 국민연금 또 나올 거란 말이야. 물론 그때가 되면 원화 가치도 박살이 나 있겠지만 국민연금 또 따박따박 나올 거란 말이야. 그게. 그래가지고 저는 이게 얘기하고 싶은 게 일단은 평균적으로 이제 한 이제 칠억 정도 있지. 편한 라이프. 월 이백오십 정도 했을 때 이 정도 계획은 웬만한 남자가 할 수가 있어. 근데 문제는 여러분들이 이거를 막연히 칠억을 모아놔면 그 못 모아 사람이 그게 안 된단 말이야. 아까 말한 것처럼 사람들이 왜 자꾸 어떤 유동 부동산 유튜버부터 시작이 아니라 박종건 변호사도 일억을 왜 자꾸 강조하냐면 속도는 점점 빨라지거든. 그래서 지금 사람들이 이제 코인이니 뭐니 부동산이 거기 좌절해가지고 그냥 가갖고 에라이 마음빵이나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일단은 계속 쌓아봐. 자산을 쌓아보고, 내가 그래서 항상 말하는 게 이티에프 사는 얘기를 맨 하는 게, 미국 이티에프는 현금 흐름이 매달 발생하거든요. 매달 들어와. 그런 걸 봐서 일단 쌓아놓고, 그 다음에 돈이 쌓아지는 속도를 점점 빨라지게 하려면 방금 전 말한 것처럼 이제 한번 가가지고 눈으로 여러분이 실제로 봐봐. 그런 사람들을 실제로 보고, 그리고 말 걸면 또 잘해줘. 그러니까 해외 나가서 먼저 접근하는 한국인들이 무서운 거지. <laughs> 한국 사람들 다 사기꾼일 수가 없잖아. 가서 이게 며칠 보고 사장님들한테 얘기해. 나도, 나도 그래서 살 때 저는 한 삼 개월씩 살면 저는 항상 한식 그, 한식 그 입이 짧아가지고 한식 레스토랑인데 옆에 항상 살았단 말이야. 그러면 내가 거기 맨날 가면 처음에는 사장님한테 말도 안 걸어. 근데 일주일 넘고 이주일 오면 그 다음에 지들이 신기해서 말 걸거든. 왜 여기 가시겠냐. 그래서 여기 한 삼 개월 산다고. 그러면 신나가지고 얘기 막 다 해준단 말이야, 사람들이. 어, 진짜 그래. 그러면 그 얘기 듣는 게 또 달라, 그게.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저희 그런 뿌락치 한 명 있다고 이제 지금 그 베트남 호치민에 지금 트리스탄 가야님이라고 그분 인스타랑 난, 난 아직도 교류, 교류하고 있는데 그분 요새 이게 맨 처음 막 동호회 같은 거 막 활동하더니 요새는 뭐 이게 좀 그 베트남 내 한인 부르주아들하고 어울리기 시작했더라고. <laughs> 그래서 나는, 나는 만약에 간다고 하면 다낭보다는 호치민이 난 좀 낫지 않을까. 난 솔직히 호치민이 나는 좀 이렇게 맞는 것 같아. 나는 호치민 바닷가도 괜찮긴 하지만 또 이제 호치민에서 또 이제 붕따오 바로 가깝고 바닷가도 금방 있거든 또. 그래갖고 그런 것들을 보고 있는데, 그래서 현실적으로 봤을 때 그 여러분들이 생각하면 이제 뭐 국제결혼 일본, 일본이랑 국제결혼해서 일본으로 가면 안 되라는데, 근데 그게 쉽지가 않단 말이야. 그게, 그게 아니라 우리가 바로 할 수 있는 플랜을 그 여러분들이 추진력을 얻으려면 직접 여러분들이 봐야 돼. 그리고 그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단순히 유튜브만 보고 이런 걸 상상하는 그게 아니라 그게 어느 정도 정교한 상상이 가능해졌을 때 추진력이 또 엄청 많이 붙게 돼 있거든, 그런 게. 그래가지고 오늘은 이런 거 얘기하고 싶었고, 그리고 굳이 또 칠억 오천이 안 모아 가더라도 아까 말한 것처럼 이제 소박 라이프가 이제 한 사억 오천 정도 나온대잖아. 사억 오천이면 매달 백오십이 나오는데, 사실 백오십이 나온다 했을 때 또 촌 같은 데 가잖아. 시골 가잖아. 야, 싹 반응이야. 시골 가면 물가가 엄청 달라, 진짜. 도시랑 또 시골이 다르거든. 그리고 아까 말한 대로 그 월 백오십에서 여러분들 좀 소일거리 해가지고 한 오십만 원, 육십만 원으로 번, 백, 돈 백이라도 번다. 그럼 또 그게 달라진단 말이야. 그래서 플랜은 굉장히 다양하게 나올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유튜브로 보고 이런 거랑 내가 말한 것처럼 실제로 가갖고 그 지역사회 사람들이랑 얘기해 보고 직접 보는 거하고 이게 완전 다르다는 거지. 그래가지고 어, 오늘은 그냥 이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여튼간에 뭐 오늘 이야기는요, 어, 여기까지고요. 어, 아무쪼록 뭐 여러분들은 뭐 어디로 탈출할지 모르겠지만, 근데 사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동남아로 갈 수밖에 없어요. 현실적으로. 동남아가 현실적으로 우리가, 우리가 소시민들이 그래도 가장 그나마 이제 그 뭔가 좀 풍족하게 살 수 있는 그런 게 동남아거든. 일본 빡세다, 일본은. 일본은 <laughs> 빡세다, 그치? <laughs> 그러니까 좀 이제 좀 현실적인 목표를 세워놓고 그 플랜을 이렇게 또 계속 가게 되려면 아까 말한 것처럼 이렇게 눈으로 봐야 돼. 여러분들이 상상이 돼야 되거든. 그래갖고 오늘 이야기는 부디 여러분들에게 좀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별게 아니라 내가 실제로 이게 뭐 이런저런 상담 들어올 때 내가 실제로 이 이야기를 해, 내가 실제로. 근데 이 작은 디테일 차이가 굉장히 크거든요, 실제로. 여러분들이 눈으로 보는 거하고 다르다니까, 그게 진짜로. 그래가지고 여튼간에 이 영상은 그 흘러가는 어반놈 유튜버, 어반놈은 그냥 뭐 대충 에이 개 같은 게 그냥 뻑큐하고 날리는 건데, 근데 그런 것보단 조금 더 중요하다는 얘기를 내가 거듭 강조드리고 싶고, 그리고 방금 전 말했던 것처럼 여러분들이 눈으로 직접 보게 되면 조금 더 상상을 정교하게 할 수 있잖아. 그 차이는 굉장히 크다는 거야. 여러분들이 무엇을 하든 간에 자산을 쌓는 것도 그래서 내가 항상 현금 흐름을 눈으로 보라고 얘기하잖아. 그게 나오는 상품을 가입하라고 하고. 그래서 이 디테일이 엄청 차이가 크다는 걸 저는 마지막으로도 거듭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튼간에 뭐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고요. 다음엔 조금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